중앙 유럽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아름다운 나라 세르비아는 세르비아인들의 고향입니다. 비록 해안선은 없지만 세르비아는 여러 발칸 및 유럽 국가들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북쪽으로는 헝가리, 크로아티아, 그리고 루마니아와 국경을 접하고 있고 서쪽으로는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와 맞닿아 있습니다. 남쪽으로는 몬테네그로 그리고 불가리아와 이웃하고 있죠. 추가로 세르비아는 남쪽에 위치한 코소보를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 나라는 팔십팔 오백 킬로미터 규모의 면적을 가지고 있는데 이는 다른 유럽 및 발칸 국가들에 비하면 비교적 넓은 편입니다. 수도이자 가장 유명한 도시인 버그라드에는 약 칠백만 명의 세르비아 인구 중 거의 이백만 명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버그라드를 방문하면 가장 먼저 둘러보게 될 곳 중 하나는 아마도 이 도시에서 가장 붐비는 보행자 거리인 크네즈 미하일로바 거리, 크네즈 미하일로바 스트리트일 겁니다. 세르비아의 미하일로 공삼 세의 이름을 딴 이 멋진 거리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상점들로 가득 차 있으며 이 나라의 엘리트 관광객, 현지인, 그리고 거리 약사들을 끌어모으죠. 도시 면적이 삼백육십 킬로미터에 불과해서 돌아다니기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심지어 공항에서 시내 중심까지 가는 무료 대중교통 서비스도 있습니다. 빨간색 버스를 타면 중간문으로 탑승하고 무료로 이동할 수 있죠. 하지만 공항에서 택시를 타는 것은 최선의 선택이 아닐 수 있습니다. 세르비아의 택시 기사들은 공항에서 시내 중심까지의 짧은 거리에도 오십와 같은 높은 요금을 청구하는 것으로 악명이 높습니다. 더 나은 선택은 공항에서 시내의 젤레니 베나츠, 젤레니 비 에낙스 정류장까지 가는 무료 칠십이 번 빨간색 C형 버스를 타는 것입니다. 크기에 비해 버그라드에는 지하철망이 없습니다. 주민과 방문객들은 대중교통으로 C형 버스, 메트로 버스, 그리고 흰색 택시에 의존합니다. 하지만 도시 내 대부분의 장소는 걸어서 쉽게 갈 수 있습니다. 사바강, 사바 리버, 이 도시를 가로지르며 버그라드에 머물거나 단기간 방문하는 사람들의 절반 이상은 강 남쪽에서 시간을 보냅니다. 버그라드에 관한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 현지인과 관광객 모두 거리의 식수대 물을 거리낌 없이 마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생수를 사 마시기보다는 거리 식수대에서 마시는 것을 선호하는 많은 발칸 국가에서 흔한 관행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버그라드 거리 식수대의 물은 마시기에 안전하다고 합니다. 세르비아에서 수돗물의 수질이 의문시되는 유일한 곳은 북부 도시인 젠자닌 젠자닌 뿐입니다. 세르비아에서 사용되는 통화는 이 디나르, 디나르라고 불립니다. 일 달러는 세르비아 디나르로 백이 디나르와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일 기준으로 이 나라의 최저시급은 이백십일 디나르에서 삼백팔 디나르로 인상되었습니다. 이는 약 이천십에 해당합니다. 즉 최저임금을 받는 사람의 월소득은 약 칠십오억 정도라는 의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기준으로 개인의 평균 월 순수입은 월구실로 측정되었지만 이 급여는 확실히 높은 삶의 질을 위한 충분한 금액은 아닙니다. 하지만 다른 발칸 국가들과 비교하면 세르비아 시민들의 소득은 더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일자리를 위해 이 나라에 왔고 초기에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오토바이 또는 자전거 택배 기사부터 시작해 볼 수 있습니다. 세르비아에서 돈을 버는 것은 어렵고 세금은 대부분의 주변 국가보다 높습니다. 예를 들어 베오그라드에서 합법적인 일자리를 가진 사람은 소득세 십 퍼센트 시 연금기금세 십삼 퍼센트, 건강기금세 칠 퍼센트를 납부합니다. 총값 약 삼십 퍼센트의 세율에 직면하게 되는 거죠. 만약 유한회사를 설립한다면 이 삼십 퍼센트에 추가로 십팔 퍼센트의 법인세를 더 내게 됩니다. 이는 세르비아 정부의 총 사십팔 퍼센트의 세금을 납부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베오그라드의 아파트를 보면 이 건물들이 유고슬라비아 시대로 거슬러 올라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나라는 빈번하거나 파괴적인 지진을 겪지 않습니다. 그 결과 오래된 건축물과 아파트 건물들이 그대로 남아있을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천팔백구십삼 년 이래로 세르비아에서 가장 큰 지진도 진도 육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시내 중심가 근처의 오래된 아파트 월세는 오백 또는 오백칠십부터 시작합니다. 만약 중심가이면서도 새롭고 고급스러운 아파트에 살고 싶다면 월세가 삼 사백 까지 치솟는 것을 볼 수도 있습니다. 이는 정말 충격적으로 높은 금액입니다. 심지어 뉴욕 맨해튼의 평균 월세도 약 사천오백 달러 정도이죠. 만약 이 나라가 유럽연합에 가입하게 된다면 아마도 더 많은 사람들이 세르비아에 투자하고 거주 허가를 받으려 할 것이며 이는 임대료를 더욱 상승시킬 것입니다. 세르비아의 날씨는 그다지 안정적이지 않고 변덕스러운 편입니다. 심지어 여름에도 강한 돌풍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사람들이 가끔 긴팔 옷을 입는 것을 보게 될 겁니다. 베오그라드에서 진정한 삶은 어둠이 내릴 무렵에 활기를 띱니다. 유명한 거리를 거닐다 보면 군중이 거리를 가득 메우면서 새로운 춤들이 생겨나는 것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집에서 파티를 열고 또 다른 사람들은 시델리아 시델리아 지역으로 향합니다. 이 지역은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 부분은 주로 십팔 세에서 이십오 세 사이의 젊은이들이 모이는 장소로 클럽들이 줄지어 늘어서 있습니다. 클럽에 들어가 신나는 밤을 즐길 수 있죠. 진짜 엔터테인먼트는 보헤미안 거리, 보헤미안 스트리트.
에서 열리는데 이곳은 좀 더 엘리트적이고 부유한 사람들을 위한 곳입니다. 이 장소의 세르비아 음악가들은 여러분을 즐겁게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거리를 따라 아름다운 여성들과 잘 차려입은 남성들을 만나게 될 겁니다. 이러한 장소는 현지 세르비아 사람을 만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세르비아를 방문하는 많은 사람들은 이 나라에 유럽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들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세르비아 사람들이 매력적인지 아닌지는 여러분 스스로 판단할 수 있지만 한 가지 눈에 띄는 점은 그들이 꽤 개방적으로 옷을 입는다는 것입니다. 이곳의 여성들은 외국 남성의 시각적 즐거움을 크게 높일 수 있으며 현지인들은 세르비아 여성들이 전통적인 삶을 추구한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그들은 자국에 투자하는 부유한 캐나다인과 결혼하는 것에 매우 개방적입니다. 하지만 부유하지 않다면 아름다운 세르비아 여성을 설득하여 결혼하는 것은 꽤 어렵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까지 팔백만 명에 가까웠던 세르비아의 인구는 현재 천만 명으로 감소했습니다. 이는 그들의 인구가 십오 퍼센트나 줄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이 인구 증가를 선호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죠. 세르비아인들은 삼십 세가 될 때까지는 결혼과 출산에 대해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십오 세까지는 재미와 대학 생활에 집중합니다. 삼십 대에 가까워지면서 그들은 이웃 나라인 알바니아나 북마케도니아에서 가정을 시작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여성과 남성은 일찍 결혼하려는 경향이 있지만 세르비아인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게다가 이 나라 노동력의 사 오 퍼센트가 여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는 세르비아 여성들이 집에 머물며 아이를 낳는 것보다 일하는 것을 선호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들은 자국에 대해 부정적인 의견을 표출하는 사람들에게는 관용적이지 않으며 방어적인 태도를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특히 유고슬라비아 시대와 관련된 정치적 군사적 사건에 민감합니다. 마찬가지로 코소보 사태, 보스니아 사태, 그리고 몬테네그로의 분리와 같은 주제는 세르비아 사람들과 논의하는 것을 피해야 할 민감한 주제입니다. 세르비아 남성들과 정치적 군사적 사건에 대해 깊이 파고들지 않는 한 그들은 안전 측면에서 여러분에게 어떠한 적대감도 품지 않을 것입니다. 베오그라드는 의심할 여지 없이 방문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한 도시 중 하나입니다. 범죄를 접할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도시를 걸어 다녀도 경찰관을 많이 볼 수 없을 겁니다. 낮 동안 사람들을 보호할 필요가 거의 없기 때문이죠. 게다가 베오그라드 방문 목적이 오락보다는 지식 습득과 문화 체험에 더 가깝다면 니콜라 테슬라 박물관은 꼭 방문해야 할 곳입니다. 교류 Alternating Current 이 발명가로 알려진 테슬라는 많은 사람들에게 역사상 가장 똑똑한 사람으로 여겨집니다. 그는 평생 동안 전기를 무선으로 전송하는 연구에 힘썼습니다. 예를 들어 라디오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궁금해 본 적이 있나요?
테슬라의 발명품인 테슬라 코일은 전기를 무선으로 전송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이 시스템은 모든 텔레비전과 라디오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당시에 테슬라는 직류 다이렉트 커런트를 주장했던 토마스 에디슨과 치열하게 경쟁했고 결국 성공했죠. 하지만 교류에서의 그의 업적에도 불구하고 그는 부유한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테슬라가 과학에서는 훌륭했지만 돈 관리는 잘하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평생을 호텔에서 살았던 테슬라는 팔십육 세에 빈털터리로 사망했고 호텔방에서 시신으로 발견되었습니다. 세르비아 베오그라드의 또 다른 상징적인 랜드마크는 간다 성사바 대성당 Saint Sava Cathedral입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큰 정교회 교회입니다. 베오그라드의 이 정교회 대성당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종교 유적지 중 하나로도 간주됩니다. 십육 명을 수용할 수 있는 다른 대형 정교회 대성당은 없습니다. 천구백삼십오 년에 시작된 이 건축공사는 다양한 정치적 사건과 전쟁으로 인해 최근에야 완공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점을 논의한 후 세르비아에 대한 몇 가지 일반적인 관찰을 요약해 봅시다. 유럽연합 회원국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세르비아는 시민들이 유럽 국가, 중국, 러시아를 포함한 세계의 많은 중요한 국가로 비자 없이 여행할 수 있도록 허용합니다. 심지어 최근 세르비아에서 분리된 몬테네그로로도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습니다. 세르비아 여권으로는 몬테네그로 시민이 될 수는 없겠지만 그곳에 무기한 머물 수 있습니다. 세르비아가 향후 십 년 안에 유럽연합에 가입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몬테네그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유에 가입할 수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또한 길에서 세르비아 사람 열 명을 멈춰 세우고 대화를 시도해 본다면 열 명 중 여덟 명이 유창하게 영어를 구사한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특히 사십 세 미만의 사람들 사이에서 영어 구사율이 높으며 그들은 여러분을 즉시 이해하고 유창하게 응답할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베오그라드 외에는 세르비아에 뚜렷하게 눈에 띄는 도시가 많지 않다는 점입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세르비아를 생각할 때 베오그라드만이 떠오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작은 면적과 해안선의 부족은 세르비아에 영구적으로 살 것을 고려하는 누군가에게 이 나라에 대한 흥미와 지루함을 느끼게 할 수도 있습니다. 세르비아는 아랍인과 같은 부유한 개인들로부터 부동산 투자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수의 관광객을 끌어들이지는 못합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삼 년에 세르비아는 이백만 명의 관광객만을 유치했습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크레타와 같은 그리스 섬은 매년 삼백만 명 이상의 관광객을 유치합니다. 세르비아를 방문하는 관광객들은 주로 다른 발칸 국가들뿐만 아니라 러시아와 터키에서 옵니다.
세르비아가 터키 시민에 대한 비자 요건을 해제한 이후 이 추세는 증가하여 이천이십삼 년에는 터키에서만 이십만 명의 관광객이 세르비아를 방문했습니다. 요약하자면 세르비아와 수도 베오그라드는 기대치를 너무 높게 설정하지 않는 것이 좋지만 가볼 만한 가치가 있는 곳입니다. 전반적으로 세르비아는 탐험하기에 안전한 중앙 유럽 국가입니다. 이것으로 비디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